같이 가세 보약같은 친구.
자, 무릎을
같이 가세.
토닥토닥 아래로 내려가면서 손등 툭툭 뒤집어서 손바닥 짝짝짝짝 다시 위로 올라가 줍니다. 이번엔 팔 돌려서 엄지 세워주시고요. 세워주면서 잠자는 세포들을 깨워줄게요. 엄지 손가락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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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래서 위로 팔 들어서 겨드랑이 림프절 마사지. 주먹으로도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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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팔 바꾸셔서
자네가 좋고
자, 두들면서 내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들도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뒤집어서 손바닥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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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시 위로 팔 돌려서 엄지 세워주시고요. 아래로 보약 같은 친구야 짝, 짝, 짝. 아래서 위로 팔 들어서 겨드랑이. 다시 한번 쌓였던 노폐물들 주먹으로 툭툭 다 털어내 주시고요. 이제 답답했던 가슴도 시원하게. 자, 가운데로 오셔서 흉선입니다. 림프절을 관장하는 곳, 이곳에 우라가 쌓이지 않도록 기압 틀어줍니다. 준비하시고, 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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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소리로 줄게요. 아, 웃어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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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을 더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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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구리 반대로 가주시고요. 자, 배로 오셔서 단전. 팔을 길게 강하게 쭉, 쭉 아래로 허벅지 허벅지 바깥쪽 안쪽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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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무릎으로 가셔서 오목손 만들어서 골고루 마사지. 내려서 정강이 정강이 바깥쪽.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안쪽도 툭툭. 뒤로 종아리도 마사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무릎 뒤에 오금도 쳐주시고요. 어. 다시 위로. 자, 엉덩이 아니 바깥쪽 허리까지 오셨다가 앞으로 오셔서 토닥토닥토닥 주먹으로 툭툭툭툭 손바닥으로 비벼주시고요. 반대로도 비벼줍니다. 자, 아침에 쌀쌀했는데 해시가 딱 뜨니까 따시 좋네요. 아주 그냥. 네, 인사 나눠봅니다. 오늘도 신날 거야. 오늘도 행복할 거야. 오늘도 회복될 거야. 자, 서로의 완치를 바라면서 아침 인사 나눕니다. 안녕히 계셨습니까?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